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영상 촬영 좀 하거든요.
네.
막히긴 막혔는 것 같은데 처음에 오셨을 때부터 안 내려갔다는 얘기죠. 간단하게 끝나야 될 텐데 이만큼은 그냥 들어가거든요.
네.
남았는 게 요만큼밖에 없어요 지금.
네.
들어갈 수 있는 깊이가 별로 딱딱한 게 안 느껴지는데. 이상한데. 변기 마감이 왜 이러지? 이 변기를 지금 탈거했다가 다시 조립을 한 것 같거든요.
아, 이걸요?
예, 재조립한 것 같아요, 흔적이. 옆에 지금 타일은 지금 옆에 다 깨져 있고 처음에 원래 상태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여기 타일이 없잖아요, 이쪽에.
네. 예.
원래 타일이 이 안에까지 다 시공이 돼 있었을 거거든요, 초반에는.
네.
그게 지금 보기 싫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넓게 벽시멘트로 발라놨네요.
그때도 뭐 이상했을까?
그래가지고 지금 탈거했다가 다시 마감한 지가 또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얘 보니까 상태가. 한번 주인분한테 한번 여쭤보시겠어요?
안방 변기 한번 뜯은 적 있어요?
변기요?
네.
그 전에 처음에 사부님한테 밑에 뭐지?
네.
벌레 나온다고 처음에 들어가고는 말씀드렸거든요.
네.
그렇게 해갖고 밑에 그것만 했는데요. 밑에 그 뭐지? 세면만 앞에만 바르고 안 했는데.
이게 지금 변기가 막혀 있거든요. 들어올 때부터.
저희 사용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 사용을 안 하셨든 간에 일단 막혀 있다고요. 근데 지금 이게 뜯었던 건지 물어보려고 전화 드렸는데 일단 이건 제가 확인하고 전화 드릴게요.
네. 네네네. 아, 네.
그냥 아니요, 여기 전에 있던 사람.
주인분이에요? 전에 계시던 분이에요?
지금 이렇게 이만큼 들어가면 스프링이 지금 변기를 지금 통과를 했다는 이야기거든요. 이만큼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 이 안에가 다 들어갔다는 이야기거든요. 보통 일반적인 단순 막힘이면 이렇게 스프링이 진입이 되면 다 뚫리게 돼 있어요. 이 휴지라든지 뭐 대변도 마찬가지고. 처음부터 지금 일단 지금 제가 조금 의심이 되는 거는 여기 있죠. 여기 요거 튀어나온 메추리알 요거 여기에 이 센터가 변기 구멍이 요만하거든요. 구멍이 요만한데 밑에 바닥에 물 내려가는 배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배관이 이제 100mm 배관이 이만해 커요. 근데 얘하고 얘하고 지금 중심이 조금 삐뚤어져 가지고 처음에 시공할 때부터 물이 잘 안 내려가도록 그렇게 시공이 됐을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지금 물이 지금 서서히 빠지잖아요.
물이 천천히 빠지네.
서서히 지금 빠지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물을 내리면 물이 지금 안 내려가잖아요. 일단은 제가 망치하고 좀 가져와 가지고 일단 변기 부속이 없는 것 같거든요. 보니까 정심이라는 부속이 지금 시공이 안 된 것 같으니까 옆에를 한번 깨가지고 이 공기가 또 통하면 그 즉시 또 물이 빠질 수도 있어요. 이게 완전히 지금 밀봉이 된 상태거든요, 여기가. 말씀드린 대로 정심이 없어요. 부속이 없어가지고 일단 뭐 제가 최대한 조심해서 작업을 할 건데 마감이 지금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탈거하다가 변기가 깨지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 떨어졌어요. 한번 보세요. 변기를 탈거하니까 이렇게 물이 나오죠.
예.
일단 부속 자체가 없어서 그냥 시공 자체가 불량이에요. 일단은 이렇게 살짝 들었는데 여기 물이 지금 이쪽으로 지금 삐져나오는 거거든요.
아,
다 튀어나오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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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이건 아구를 잘 안 맞춰서 시공한 거예요.
배관 자체에 지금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이 다 빠지네. 사장님, 이거 확인됐고요. 원관이 막혔어요.
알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저 계량기 확인해갖고 바로 문자 넣어드릴게요.
여기 사진 하나 찍어 놓으십시오. 안에 지금 원관 자체에 막혀 있는 거거든요.
아,
휴지, 뭐 물티슈 이런 종류 같은데, 이거 보세요.
네.
이렇게 물을 내렸을 때 이 배관에 물이 차 있으면 안 되거든요.
어,
변기 한 번에 내리는 물도 다 소화를 해야 되는데 배관에서 물이 지금 차 있잖아요. 그래서 물이 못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그럼 그거 빼내면 되는 거예요?
아니요, 일단 배관을 좀 한번 봐야 돼.
나 그거 하고 계시면 저 계량기 좀 보고 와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까 통화하신 분은 그 전에 계시는 분이라고요?
네.
건물주 분하고 통화를.
아, 그거는 저희 엄마,
네?
건물주가 엄마예요.
아, <laughs> 그래요. 이거 사장님, 최초에 그 시공할 때
네. 네.
이게 조금 문제가 있었을 것 같은데, 하자 같은데.
처음에요.
예. 이게 지금 보니까 배관이 지금 얘가 안에 있는 요거 있죠.
네. 예.
얘가 이만큼 원래 올라와 있어요, 보통. 여기 지금 움푹 파져 있잖아요.
예.
여기 밑에 처음부터 지금 백시멘트거든요.
어,
밑에가 확인 한번 해보실래요? 저 지금 휴지가 왜 저렇게 있지 싶어가지고 걷어내 보니까 저 부분에 보이십니까?
예. 예. 왜요?
여기 요 부분 여기에 딱딱한 게 여기에 있던 백시멘트들이 보니까 이런 게 지금 여기에 막 차곡차곡 지금 다 쌓여 있어요.
예. 음, 음,
와, 골 때는 저 상태에서 지금 굳어가지고. 와, 일단 요거 지금 앞에 요 덩어리 큰 거 두 개는 제가 끄집어냈는데 뒤쪽에 상황을 제가 좀 모르겠네요.
예.
일단은
예.
비닐봉지 조금 큰 거 있으면 하나 좀 주시겠어요? 여기 보니까 기존에 배관이 있었는데 부러졌어요. 부러졌어. 여기 지금 여기 위에까지 배관이 있거든요. 여기 지금 이렇게 지금 부러져 있어요. 여기 위에도 지금 배관이 있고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지금 부러진 상태예요. 보니까. 아, 참 머리 아프네. 사장님, 요거 요렇게 제가 오늘 요대로 그냥 얹어가지고 110m 제가 마감을 해드릴 거고요. 요 지금 좀 한번 좀 닦을 수 있게 좀 주실래요?
뭐, 아, 네.
키친타올 같은 거 있으면 좋아요. 예. 사용은 한 이틀 있다가 좀 해주세요. 예, 여기 완전히 좀 굳으려면 원래는 노출돼 있으면 하루 정도만 안 쓰시면 되는데 안에 것까지 잘 굳어줘야 되거든요. 그 시멘트 누가 발라놓은 거예요, 이거?
모르겠어요. 사람이 와서 한 것 같아요. 그, 물이 샜나 봐요. 그때 옆으로.
예.
앞으로 샜나 봐요. 조금씩.
예.
그래가지고 그냥 그만 놔뒀던 거예요.
사장님, 다 됐고요. 여기 지금 처음에 이제 마감이 지금 너무 두꺼워 가지고 지금 새 거 같은 마감을 좀 깨끗하게 해드리겠는데 요 정도로밖에 안 돼요. 이게 하다가 잘못하면 변기 다 깨지거든요. 옆에 깨다가 이렇게 일단 잠깐 마무리 하겠습니다. 물은 잘 내려가니까 한 이틀 있다가 사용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은 좀 오늘 뿌리지 마시고요. 물 청소도 같이 좀 그렇게 해주세요. 변기 쓰실 때. 고맙습니다. 잘 쓰십시오. 네.